안녕하세요 여러분, 바스켓룩입니다. 오늘도 농구화 리뷰로 찾아왔습니다. 어, 오늘 리뷰해드릴 신발은 예고해드렸던 리닝 올시티가 아니라 바로 아디다스의 돈이슈 포입니다. 이백육십오 사이즈로 구매를 했고요. 어, 제가 지난주에 코플라스 이공이삼이라는 전시회를 다녀왔습니다. 어, 국내에서 하는 가장 큰 고무와 플라스틱 소재의 산업 전시회라고 보시면 되는데, 어, 기본적으로 여기에 가면 미래의 어, 소재라든지 현재 이슈를 받고 있는 소재들을 구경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아, 이런 소재들이 유행을 하겠구나, 소재에 있어서 이런 기술들이 있구나 라고 볼 수 있는 전시회인데, 어, 사전 등록을 하면 무료로 전시를 볼 수 있기 때문에 어, 공학도 여러분들이나 소재나 화학과나 고분자 공학이신 분들은 한 번쯤 가보기를 추천드립니다. 그래서 그게 일산 킨텍스에서 열렸었는데, 어, 일산에서 파주랑 되게 가까워서 돌아오는 길에 잠깐 파주 아울렛에 들렸다가 이 녀석을 바로 득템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박스부터 보시면 아디다스 흰, 아디다스의 대표적인 흰 박스에, 어, 음각으로 아디다스 로고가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측면에는 미첼이라고 금장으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쪽 측면에는 도노반 미첼의 시그니처 로고인 거미 모양의 로고가 되어 있습니다. 박스를 열어보면 속지가 이중 포장으로 되어 있고요. 나름 안에는 신경을 좀 썼다. 안에도 영어로 되어 있죠. 이렇게 도노반 미첼 좋아하는 그 문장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박스는 설명을 드리면 될 것 같고, 자, 이제 신발을 보셔야겠죠. 짜잔. 측면, 뒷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어, 기본적으로 mid-cut 디자인으로 좀 나왔고요. 어, 뒷면 좀 자세히 보시면 뒷면에는 돈이라고 적혀 있고요. 여기 측면에 또 미첼이라고 금장으로 또 되어 있습니다. 어, 주목해서 보셔야 될 게 이 LiteRock이라고 적혀 있죠. 이게 소재, 이 LiteRock 소재라고 하고요. 어, 기본적으로 이 LiteRock 소재가 굉장히 어퍼 소재에 잘 적용되어 있습니다. 이게 가장 큰 장점 중에 하나라고 생각을 하고요. 이제 하나하나 좀 외관을 뜯어보면 이 LiteRock, 어, 구조가 현미경 사진으로 보시게, 아, 보시면 아시겠지만 굉장히 구십 도 직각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견고하고 엄청 촘촘하게 되어 있어서 굉장히, 어, 질기면서도 유연한 그런 소재로 되어 있습니다. 그 부분이 가장 큰 장점으로 가지고 가고, 뒤축 소재도 메쉬로 되어 있지만 앞쪽보다는 훨씬 더 이 조금 격자 구조의 간격이 넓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앞쪽에 필요한 부분은 똑같은 격자구로 촘촘하게 가지고 가지만 또 두껍게 이렇게 격자 구조로 되어 있는 것을 현미경 사진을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웃리거는 딱히 없고요. 이 아디다스 로고 삼선 디자인으로 되어 있는 이 녀석을 아웃리거로 생각하면 안 될 것 같습니다. 거의 outrigger 기능은 못하고 여기 가운데 어, 이 비틀림 방지 하는 shank가 여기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플라스틱 shank가 들어가 있고, 그래서 그 부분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나머지는 크게 뭐 말씀드릴 게 없다. 퀄리티는 음, 백 점 따지면 한 칠십, 팔십 점 정도밖에 안 될 것 같습니다. 생각보다 본드 자국이나 이런 마감 처리가 어, 그렇게 베스트한 편은 아닙니다. 최악은 아닌데 그래도 한 팔십 점 정도 밖에 줄 수 없는 마감 처리다 라고 설명을 드리면 될 것 같습니다. 어, 다음은 쿠션입니다. 기본적으로 라이트 스트라이크 폼 쿠션을 가지고 가는데, 제가 전작을 신었을 때도 하, 이 라이트 스트라이크 폼 쿠션을 아디다스 좀 버려야 된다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왜냐하면 아디다스의 삼 대 폼 쿠션 하면 부스트, 바운스, 이 라이트 스트라이크 폼 쿠션인데, 소프트함으로 따지자고 보면 개인적으로는 일 등이 부스트, 이 등이 바운스, 삼 번이 라이트 스트라이크입니다. 이 라이트 스트라이크 폼 쿠션은 이 폼 쿠션을 사용하게 됨으로써 midsole의 무게가 굉장히 무거워지거든요. 특히 바-, 부스트 같은 경우에는. 근데 그 무게를 좀 줄여보려고 이 라이트 스트라이크 폼 쿠션을 개발한 겁니다. 그래서 소재도 바꾸고 이 발포할 때 가스도 좀 바꿔서 굉장히 가볍게 만든 거지만, 가벼움을 선택한 대신 쿠션을 포기해야 되는 게 바로 이 라이트 스트라이크 폼 쿠션입니다. 그래서 라이트 스트라이크 폼 쿠션 들어간 거 치고 쿠션감이 소프트한 녀석이 잘 없습니다. 그래서 하드와 소프트를 나누자면 구 대 일, 많게는 팔 대 이 정도밖에 줄 수 없는 굉장히 하드한 편에 속하는 쿠션감을 가지고 있다. 전작도 굉장히 쿠션에 실망을 했었는데 이번에도 역시나 실망을 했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발바닥이 좀 아플 정도로 딱딱한 수준이고요. 어, 뒤에 그래도 신었을 때는 이렇게 뒤에 눌렀으면, 어, 좀 소프트하다고 느껴, 뒤축이라도 조금 소프트하다고 느꼈 감정이 있었거든요. 근데 실제로 또 플레이를 해보니 아, 여전히 하드한 게 있습니다. 뒤쪽 힐 쪽에 굉장히 좀 통증도 살짝 있고요. 앞쪽도 굉장히 통증이 살짝 있습니다. 근데 이게 피팅이랑 또 연결이 됩니다. 그래서 한번 어, 일단 하드한 쪽이기 때문에 그걸 감안하시고 구매를 하셔라. 만약 구매를 하고 싶으시다면. 그래서 도노반 미첼 팬이라고 하시더라도 그 쿠션감은 이 신발을 신을 때 거의 포기를 해야 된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은 피팅입니다. 그나마 이 도노반 미첼 이 돈이슈 포의 장점이라고 한다면 피팅입니다. 기본적으로 앞쪽이 거의 팔십팔 밀리미터, 뒤쪽이 오십사 밀리미터 정도인데, 어, 가장 큰 장점은 shoelace hole이 굉장히 여러 개가 있음으로써의 피팅감 조절이 가능하다는 점입니다. 그래서 보시면 이쪽에 여섯 개, 뒤에 여기 세 개가 있죠. 그래서 저처럼 제일 앞쪽을 끼우면 약간의 힐 슬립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걸 방지하려면 요 앞에 하나 끼우고 여기 뒤에도 하나 끼우시면 힐 슬립을 막으실 수가 있습니다. 근데 앞쪽이 조금 더 쪼인다 싶으면 여기 빼고 제일 뒤에만 넣으셔도 되고, 아래쪽으로 조금 더 눌러주고 싶으면 요 밑에다가 하시면 더 락다운을 시킬 수 있다 라고 말씀드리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shoelace hole 구멍이 많기 때문에 피팅감 조절이 가능하다. 그리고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 LiteLock 구조 자체에 대한 부분이 있기 때문에 앞쪽이 넓어도 잡아주는 게 꽤 괜찮습니다. 대신 발등 높이도 좀 낮아서 이 앞쪽 뒤틀 노는 부분은 거의 없고요. 그래서 피팅감만큼은 굉장히 좋다. 잡아주는 피팅감만큼 굉장히 좋다는 거를 말씀드리고 싶고, 어, 기본적으로, 어, 치수 권장은 반다운을 권장드립니다. 왜냐하면 이백육십오 기준으로 이백육십오 나오고요. 대신 발볼이 구십일 밀리미터 밖에 안 나옵니다. 그래서 발볼이 좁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발볼이 좁으신 평, 좁으신 분들은 반다운, 발볼이 있으신 분들은 정 사이즈나 반업까지도 고려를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여기가 좁게 나와서, 어, 발볼러 분들은 정치수나 반업 하셔야 된다는 점 감안하시고, 어, 일반적인 발볼이 없으신 분들은 반다운을 하셔야 길이감이 조금 남을 것 같습니다. 제 발 기준으로는 반다운을 해도 앞에 한 일, 이 밀리미터 정도 남습니다. 그래서 꽤 괜찮은, 반다운을 하셔도 꽤 괜찮은 피팅감을 가져갈 수 있기 때문에 그 부분 추천을 좀 드리고요. 어, 지상고가 이게 삼십 밀리미터 언더로 나오거든요. 이십구 밀리미터 정도 나오기 때문에 이십 지금 팔, 구 밀리미터 정도 나올 것 같습니다. 제가 지금 측정한 걸로는 이십구 밀리미터네요. 이십구 밀리미터이기 때문에 굉장히 지상고가 높은 편은 아닙니다. 근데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잡아주는 피팅감에 쿠션감이 없으니까 발바닥 통증이 더 심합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는 앞쪽 발바닥 통증도 있고 뒤쪽 발바닥 통증도 있어서, 어, 그 부분 감안하셔서 좀 구매를 하시는데 좀 포인트를 잡아야 한다. 그래서 지상고는 낮고 쿠션감이 딱딱하기 때문에 어, 발바닥 통증이 약간 있을 수 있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 있기 때문에 꼭, 어, 신어 보시거나, 어, 진짜 좀 도노반 미첼 팬분들 아니시라면 그 부분 감안하시고 구매를 하셔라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다음은 무게입니다. 무게는 괜찮은 편입니다. 일단 이백육십오 기준으로 한 mid-cut 정도의 삼백육십삼 그램이면 충분히 괜찮은 무게감을 가지고 가고 있고요. 확실히 라이트 스트라이크 폼을 쓰면서 무게는 가벼워지고 있습니다. 이게 이제 이쯤에서 제가 한번 전작들 좀 소개시켜 드려 보면 순서상으로는 이렇게가 될 것 같습니다. 어, 일 탄, 삼 탄, 사 탄입니다. 이 탄은 제가 구매를 안 했습니다. 너무 못생겨서 구매를 하고 싶지가 않았습니다. 그래서 그나마 이 세 개 제품은 좀 쉐입이 날렵하고 이쁘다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구매를 했고요. 이 돈이슈 원 때도 보시면 쉐입이 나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이 확실히 이 아디다스에 퍼지는 이 바운스 쿠션 이 부분이 좀 못생긴 부분이 있죠. 하지만 저는 이거를 제 기억으로 그 당시에 한 십 분 신고 바로 벗었던 기억이 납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는 길이감도 굉장히 정사이즈 대비 길게 나왔었고 무게가 사백사십삼 그램이 나왔었고 shoelace hole도 다섯 개밖에 안 되기 때문에 굉장히 개인적으로 만족하지 못했던 신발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바로 한 쿼터인가 두 쿼터 뛰고 바로 벗었습니다. 바로 벗었고 다음에 두 번째는 이 녀석이었습니다. 이는 걸러 뛰고 삼는 개인적으로 모양은 이게 제일 이쁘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나마 클래식하면서도 측면 지지대도 있고, 하지만 이 녀석도 라이트 스트라이크 쿠션이 들어가면서 망쳤습니다. 개인적으로 망쳤다고 생각을 하고요. 굉장히 하드했습니다. 굉장히 하드했고, 어, 일 탄을 신어보고 길이감이 길게 나와서 제가 이거를 거의 한 치수 다운을 했거든요. 왜냐면 일 탄은 제가 반 다운을 했는데 이 녀석은, 어, 더 크게 나왔다고 생각을 해서 이제 반 다운을, 한 치수 다운을 했는데 작았습니다. 그래서 이때부터는 반 다운을 신었어야 되는데 한 치수 다운을 해서 조금 사이즈 selecting에도 좀 실패를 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굉장히 쿠션은 망작이었다. 이때도 피팅감은 나쁘지 않았지만 이 녀석보다도 이 녀석의 피팅감은 더 좋습니다. 그래서 무게도 동등 사이즈를 비교를 하면 포가 더 가깝기 때문에, 어, 쓰리보다는 포가 차라리 좀 낫다. 왜냐하면 기본적으로 뭐 쿠션이 다 망작이고 그렇다면 피팅감이라도 살리는 녀석이 낫지 않나 라고 생각을 하고요. 어, 비교표는 제가 뒤에 넣어드리는 거 한번 비교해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무게도 기본적으로 많이 가벼워지고 있다. 사사삼, 다음에 만약 이백육십오였다면 돈이슈 쓰리도 한 삼칠오, 이거 삼육삼. 그래서 무게 측면에서는 굉장히 쭉 가벼워지고 있다 하는 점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은 접지입니다. 접지도 굉장히 상책에 속합니다. 패턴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전작들에 비해서는 어, 많이 바뀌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소재는 이때보다는 이 녀석이 조금 더 소프트하고요. 이때가 훨씬 더 딱딱합니다. 그래서 하지만 이 녀석도 완전 물컹한 outsole 소재는 아니거든요. 그래서 기본적으로는 접지는 괜찮다. 그리고 아웃도어에서, 아웃도어에 신으셔도 충분히 괜찮을 만한 내구성을 가질 것 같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접지는 어, 좌우 밀림 크게 나쁘지 않고요. 어, 앞뒤로도 괜찮습니다. 그래서 접지는 어, 준수한 수준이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가성비입니다. 어, 솔직히 가성비는 십만 원으로 구매를 하시고 사시더라도 좋지 않습니다. 구만 원대 내려와도 안 좋습니다. 왜냐하면 기본적으로 쿠션을 다 말아먹고 있고, 다음에 이 발바닥 통증이 있다는 것만으로도, 그리고 구만 원대라고 하더라도 그 가격에 선택을 할 수 있는 농구화가 너무 많습니다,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어, 이 녀석을 구매할 바에는 차라리 어, 뭐 나이키의 이모탈리티나 아니면 그때 신었던 프리시전 이런 것들을 오만 원대에도 구매하지 않습니까? 그 녀석들이 이 녀석보다 훨씬 좋습니다. 그리고 뭐 스펀 시리즈도 그렇고, 제가 이 녀석, 어, 신는 날 스펀 파이브 제가 안 가지고 갔으면 진짜 너무 후회할 뻔했습니다. 그래서 다행히 그걸 가지고 와서 재빨리 한 두 경기만 뛰고 제가 바로 벗었는데, 어, 굉장히 그만큼, 어, 개인적으로 가성비가 좋지 않은 농구화라고 생각을 하고요. 어, 어떤 분들한테 또 맞을 수도 있겠지만 개인적으로는 굉장히 조금, 어, 실망스러운, 전작 대비, 전작과 같이 실망스러운 농구화로 나왔다 라고 말씀을 드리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번 리뷰는 이걸로 마치도록 하고요. 어, 제가, 어, 이번 달 말이랑 다음 달 초 일정으로 한 오 일간 일본을 다녀올 예정이 있거든요. 그래서 근데 이제 가면, 어, 스플래시, 어, 커리 브랜드 중에 하나인 스플래시 쓰리가 또 있어가지고 그 녀석을 제가 구매해 올 예정이고, 또 일본 하면 또 아식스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아식스 농구화도 구매할 수 있으면 구매해 올 예정이니까 많은 관심을 가져주시고, 올시티는 구매를 했는데 조금 차질이 생겨서 재구매를 해야 되는 상황입니다. 그건 조금 더 기다려 주셔야 될 것 같고, 어, 그래서 이번 돈 이슈는 이걸로 마치도록 하고요. 저는 또 다음 리뷰로 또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안녕.